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최근 연예계를 뜨겁게 달군 한소희와 류준열의 충격적인 결별 소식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그들의 2주간의 짧은 연애와 그 배경에 얽힌 삼각관계 논란까지 모두 궁금하시죠? 이번 영상에서 그 모든 진실을 파헤쳐 볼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한소희와 류준열의 갑작스러운 결별 소식은 최근 연예계를 강타한 최대의 이슈 중 하나로 떠올랐다. 두 사람은 공식적으로 교제를 시작한 지 2주 만에 각자의 길을 걷기로 결정했다. 이 결별의 배경에는 놀라운 사실들이 얽혀 있으며 특히 이번 사건에서 제3자의 존재가 큰 논란을 일으키고 있다. 팬들과 언론은 이 사건을 예의주시하고 있으며 사건의 전말에 대한 궁금증은 날로 커져만 가고 있다. 한 연예계 관계자는 두 사람 사이에 심각한 충돌이 있었다며 서로 여러 차례 진지한 대화를 나누었고 결국 각자의 길을 가기로 합의했다 고 전했다. 결별의 주요 원인으로는 과도한 대중의 관심과 언론의 집중 조명이 지목되고 있으며 더불어 제3자의 존재가 두 사람의 관계에 큰 영향을 미쳤다는 소문이 무성하다. 이번 결별은 두 배우의 팬들에게도 큰 충격을 안겼다. 두 사람은 연기력뿐만 아니라 비주얼적으로도 잘 어울리는 커플로 많은 사랑을 받아왔다. 그러나 이들이 결별을 선택한 배경에 제3자의 개입이 있었다는 소문은 더욱 큰 파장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많은 이들이 이번 사건의 진실을 알고자 하지만 두 배우 측은 사생활 보호를 이유로 구체적인 설명을 피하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건은 결별 후에도 대중과 언론의 지속적인 관심을 받고 있으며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각종 추측과 소문이 계속해서 확산되고 있다. 한소희는 최근 자신의 SNS에 애매모호한 글을 게시하며 팬들과 대중에게 또 다른 의문을 던졌다. 그녀의 게시글은 일부 팬들에게는 감정적으로 지나치게 표현된 것으로 보였으며 이는 두 사람의 결별에 영향을 미친 또 다른 요인으로 지목되고 있다. 사실 한소희는 이번 사건을 통해 많은 감정적인 갈등을 겪은 것으로 보인다. 그녀는 류준열과의 관계에 대해 대중의 지나친 관심과 압박을 느끼고 있었고 이에 따른 스트레스가 그녀의 감정적 표현을 더욱 극대화시켰을 가능성이 크다. 이번 사건으로 한소희의 SNS 활동이 더 이상 평범한 게시물이 아닌 대중과의 소통을 둘러싼 논란의 중심으로 변모했다. 한소희의 소속사는 그녀의 행동에 대해 사과하며 사적인 감정을 지나치게 드러낸 것은 분명히 잘못된 점이 있었다. 하지만 한소희 역시 대중의 비판을 겸허히 받아들이고 있으며 앞으로 더욱 성숙한 모습을 보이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다. 류준열 측은 이번 사건에 대해 좀 더 신중한 입장을 보였다. 그들은 이번 결별은 두 배우가 서로의 커리어에 더욱 집중하기 위해 내린 결정이다. 대중과 언론의 관심이 두 사람에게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했으며 결국 서로를 위해 각자의 길을 가기로 합의했다 고 설명했다. 이에 덧붙여 이번 결정을 통해 두 사람 모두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것이라는 입장을 표명했다.
팬들의 반응도 극과 극으로 나뉘었다. 일부 팬들은 두 사람의 결별을 아쉬워하면서도 이해할 수 있다는 반응을 보였다. 짧은 만남이었지만 그들이 각자의 커리어에 집중하는 모습을 존중한다. 두 사람 모두 더 큰 성공을 이루기를 바란다. 고 한 팬은 말했다. 반면 다른 팬들은 이번 결별의 원인으로 제3자의 개입과 한소희의 SNS 발언을 지적하며 실망감을 표출했다. 특히 일부 팬들은 제3자의 존재로 인해 두 사람의 관계가 끝났다는 소문이 매우 불쾌하다며 강한 반감을 드러냈다. 한편 제3자의 존재에 대한 소문은 이번 사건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었다. 인터넷 커뮤니티와 언론에서는 두 사람의 관계에 개입한 인물이 누구인지에 대한 추측이 난무하고 있다. 특히 한소희의 과거 연인이 이번 결별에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논란은 더욱 확대되고 있다. 일부는 류준열이 과거 연인과의 미처 해결되지 않은 감정적 갈등으로 인해 한소희와의 관계에 문제가 발생했다고 주장하기도 했다. 류준열, 한소희, 그리고 혜리의 삼각관계로 촉발된 이번 논란은 결별의 진정한 이유를 밝혀주었다. 지난 3월 류준열이 한소희와 혜리 사이에서 갈등을 겪고 있다는 소문이 떠돌기 시작했다. 류준열은 혜리와의 관계를 명확하게 정리하지 못한 상태에서 한소희와 새로운 연애를 시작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러한 소문은 팬들 사이에서 큰 충격을 주었고 배우의 이미지에 치명적인 손상을 입혔다. 특히 류준열의 침묵은 논란을 더욱 증폭시켰다. 대중은 그가 두 여성 배우를 둘러싼 상황에 대해 어떠한 해명도 내놓지 않는 점을 비판했고, 이를 통해 류준열의 태도와 책임감 부족에 실망했다. 배우로서 실력과 인기를 쌓아온 류준열은 이러한 사생활 문제로 인해 이미지가 크게 실추되었다. 많은 팬들은 그의 침묵이 문제를 더욱 복잡하게 만들었다고 지적하며 그가 더 나은 방식으로 상황을 처리했어야 한다고 주장했다. 2주간 이어진 언론과 대중의 집중 조명을 견디다 못한 류준열은 결국 한소희와의 결별을 공식적으로 인정하며 삼각관계 논란을 종결시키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다. 그는 이번 논란이 더 이상 확산되지 않기를 바라며 이로 인해 상처받은 모든 이들에게 사과하는 뜻을 전했다. 그러나 그의 이러한 대응은 이미 대중의 마음을 돌리기에는 너무 늦은 것처럼 보였다. 류준열은 이번 사건을 통해 한때 믿고 보는 배우로 평가받았던 자신의 명성을 잃게 되었다. 팬들과 대중은 그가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에 실망감을 표하며 그를 향한 비판의 목소리가 끊이지 않았다. 그의 침묵과 미흡한 대응은 그를 한순간에 호감도 높은 배우에서 비난의 대상으로 전락시키는 결과를 낳았다. 류준열의 이러한 추락은 대중의 기대와 반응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상기시켜준다. 그의 경력과 명성은 다시 회복될 수 있을지 미지수지만 이번 사건이 그의 이미지에 장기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점은 분명하다. 이처럼 제3자의 개입이 결별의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면서 팬들과 대중의 관심은 더욱 커져가고 있다. 하지만 두 사람은 모두 사생활 보호를 이유로 이와 관련된 구체적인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으며 사건의 진실은 여전히 미궁 속에 빠져 있다. 이번 사건으로 인해 두 배우의 향후 행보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다. 한소희는 최근 여러 광고와 드라마 출연으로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으며 류준열 역시 차기 작품 준비에 한창이다. 하지만 이번 결별이 두 사람의 이미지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아직 미지수다. 팬들과 대중은 여전히 두 배우를 지지하고 있지만 이번 사건이 그들의 커리어에 미치는 영향은 결코 무시할 수 없다. 특히 한소희의 SNS 활동은 이번 사건 이후 더욱 주목받고 있다. 그녀의 감정적 게시물들은 일부 팬들에게는 진심으로 다가왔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지나치게 감정적인 표현으로 인해 오히려 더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다는 평가도 있다. 그녀의 소속사는 이번 사건을 계기로 한소희가 대중과의 소통 방식을 재정립할 것이라고 밝혔다. 반면 류준열은 이번 사건에 대해 비교적 침착한 태도를 유지하고 있다. 그는 과거에도 여러 논란 속에서 신중하게 대처한 바 있으며 이번에도 대중의 관심을 받으면서도 자신의 커리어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의 소속사는 류준열은 이번 사건 이후에도 자신의 연기 활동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전했다. 결국 한소희와 류준열의 짧은 사랑 이야기는 이렇게 막을 내렸지만 그들 주변에 얽힌 논란과 소문들은 쉽게 사라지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팬들과 대중의 관심은 여전히 뜨거우며 이번 사건이 두 사람의 커리어와 앞으로의 행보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계속해서 주목받을 것이다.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한소희와 류준열의 결별 소식이 정말 충격적이었죠. 그들의 짧은 연애와 그 뒤에 얽힌 삼각관계 논란, 그리고 대중의 반응까지 정말 복잡한 이야기였는데요. 여러분은 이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류준열의 침묵과 대응 방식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도 궁금합니다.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읽고 다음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릴게요. 앞으로도 여러분께 이런 핫한 연예계 소식, 그리고 그 이면에 숨겨진 이야기들을 전달해드리기 위해 더욱 노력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에도 놓치지 않고 저희 영상을 바로 만나보실 수 있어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친구들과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재미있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